삼백육십 도로 펼쳐지는 브이알 영상을 제대로 즐기시려면 유튜브 앱이나 크롬을 통해 시청하시길 권장합니다. 힐스테이트에는 건강한 여가는 물론 생활의 편리함까지 배려한 수준 높은 커뮤니티 문화를 단지 내에서 누리실 수 있습니다. 세대에서 해결하기 어려운 활동을 위한 다기능화된 커뮤니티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여가시설로 고품격 커뮤니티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상의 밸런스 유지를 도와주는 피트니스 센터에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위한 다양한 운동기구와 지엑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실내에서 여유롭게 골프를 즐길 수 있는 넓은 스크린 골프 연습장은 계절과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입주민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전용 공유 전기 자전거인 H 바이크는 최근 각광받는 last mile mobility 서비스로 입주민의 이동 편의성을 고려하였는데요. 이것은 입주민을 배려한 힐스테이트의 마음입니다. 힐스테이트에는 엄마와 아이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엄마들을 위한 맘스 카페에서는 이웃과 담소를 나누며 소통을 할 수도 있고 실내 어린이 놀이터와 연결되어 있어 아이가 뛰어노는 모습을 지켜볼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책들이 비치된 북카페는 유아부터 성인을 위한 도서뿐 아니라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스터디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곳은 어린이 애니메이션 바다탐험대 옥토넛 캐릭터를 도입한 어린이 놀이터입니다. 여름철에는 물놀이장 기능을 하고요. 그 옆에는 자녀들이 놀이터에서 노는 동안 커피 등을 마시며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부모들을 위한 티하우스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중앙부에 위치한 중앙 잔디 광장에는 쓰리디 프린팅 기술로 생산한 조형 벤치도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는 친환경 난연 소재로 제작된 조형 벤치는 쓰리디 프린팅 최초의 Q마크를 획득했습니다. 힐스테이트에는 게스트하우스와 연회장 등의 스카이 라운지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하늘과 바다 전망을 바라보며 소중한 날을 기념해 보시면 어떠실까요? 최상층의 여유, 힐스테이트와 함께하세요. 지금까지 힐스 도슨트였습니다. 아파트가 라이프가 되다. 고품격 삶의 가치를 더하는 대한민국 라이프스타일 리더, 현대 힐스테이트.